건강의 뿌리를 튼튼하게 건뿌리. 오늘의 주제는 수명을 20년 더 연장하는 방법입니다. 최근에 8가지 생활습관을 지키면 수명을 20년 이상 연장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버드 의대 수안마이 응우엔 연구원 연구팀은 건강한 생활습관이 실제로 수명 연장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 연구를 진행했는데요. 미국 보훈부에 등록된 미국 퇴역군인 71만 9,147명의 2011년부터 2019년까지 의료 기록과 설문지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실험 참여자의 나이는 40세에서 99세 사이였고 추적기간 33,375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8가지 생활습관을 토대로 연구한 분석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40세 이상 중년기에 8가지 습관을 모두 지킨 사람은 하나도 지키지 않은 사람보다 남성은 최대 24년, 여성은 최대 21년 더 오래 살 수 있는 것으로 예측됐기 때문인데요. 특히 수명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요소는 낮은 신체활동, 마약성 진통제 중독, 흡연이었습니다. 각 요인은 사망 위험을 30%에서 45% 높였습니다. 스트레스, 과음, 열악한 식습관과 수면 위생은 각 사망 위험을 20% 높였고 긍정적인 사회적 관계가 부족할 때는 5% 사망 위험이 증가했습니다. 그렇다면 수명을 20년이나 더 늘리는 8가지 방법, 도대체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건뿌리가 알려드립니다. 연구에서 밝힌 8가지 습관은 신체활동, 마약성 진통제 탈중독, 금연, 스트레스 관리, 좋은 식습관, 정기적인 과음 금지, 좋은 수면 위생, 긍정적인 사회적 관계입니다. 연구팀은 이번 연구로 8가지 생활방식 요소들이 2형 당뇨병, 심장병 등 빠른 사망을 초래하는 만성질환에 기여한다는 것을 증명했고 수치를 정량화했다고 말했습니다. 응우엔 연구원은 8가지 각 요소가 수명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확인하고 매우 놀랐다며 빠르면 빠를수록 좋지만 중년기에 작은 변화만 줘도 효과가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 모두 8가지 생활습관 지키기 잊지 말고 우리 모두 건뿌리해요.